저는 올해만 두 번을 다녀왔어요. 2월 달에 나트랑을 한번 갔다 왔고요. 8월 달에 이제 다낭을 다녀왔는데 다낭은 나트랑보다 훨씬 커요. 그래서 관광할 만한 거리가 좀 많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차가 필수예요. 그랩이라고 하는 어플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카카오 택시 그런 비슷한 거예요. 근데 택시 비용 같은 게 한국보다 훨씬 싸요. 그래서 그거 미리 깔아놓고 가가지고 하면은 좋고요. 그 다음에 다낭이 약간 여행같이 돌아다니는 위주라면은 나트랑은 휴양 같은 느낌이 강해요. 그래서 쇼핑할 거리라든지 음식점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돼 있어요. 한 곳에 집결돼 있어서 두 발로 걸어서 충분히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시내에서 리조트까지는 거리가 좀 있는 거리예요. 그래서 키로수가 한 30km 정도 돼서 나트랑은 공항에 도착해서 도시에 있다가 그 다음에 휴양지로 갔다가 여기서 공항으로 다시 간 코스고, 다낭 같은 경우에는 공항이랑 도시가 굉장히 한 15분이면 가는 거리고요. 그 다음에 리조트 같은 경우에도 뭐 15분이면 가는 거리에 되게 다 가까워요. 거기서 운전하는 이제 택시 드라이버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속도가 60km 이상 못 내요. 아, 못 내는 건지 안 내는 건지 모르겠거든요. 근데 상당히 천천히 가니까 그런 거에 너무 이제 속 터져 하지 말고, 어차피 뭐 그 사람들이 천천히 간다 해서 택시 비용이 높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거리를 찍어 놓으면 정찰제로 딱 정해진 금액이 가기 때문에.